자, 잘 나오네. 어. 자, 또 간다. 자, equally various were the answers. 선생님, 여기에 왜 빨간색 쳤냐면 이게 주어고요. 이게 동사야. 이게 보어야. 보어인데 형용사란 말이야. 도치가 됐어. 그래서 답들은 똑같이 다양했습니다. 이 말이야. 앞에서와 같이, 그치? 자, to the second question. 두 번째 질문에도요. 자, 이 answers s 동그라미 치고 이게 answers니까 복수가 된 거지, 그치? Some said. 몇몇 사람들이 말했어, 그치? The members of the King's Council. 왕의 자문위원단의 멤버들. 이, 자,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란 말이야. 똑같아. 그치? 자, were the most important people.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라. 그치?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언급을 했어. 성직자들, priests, doctors, or warriors, 전사들이라고. In response to, 이거 세트로 외우셔야 됩니다. 뭐뭐에 대한 반응으로. 그럼 자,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반응으로, 대답으로 몇몇 사람들이 대답했어. 그치? 자, 접속사 science was the important thing. 가장 중요한 거라고. 뭐가? 과학이. 이거 연결사는 반드시 checking해야 돼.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주장했어. 그것은요, 전쟁이거나 또는 religious worship, 종교에 대한 숭배라고요. 그치? 이게 숭배잖아. 그치? 자, the king was not pleased. Be pleased with가 뭐뭐에 기쁘다. 외우셔야 됩니다. 자, 왕은요, 기쁘지 않았습니다. 대답 중 어떤 것에도. 자, 여전히 wishing to find the best answers to this question. 그치? 자, 이게 분사 구문이야. 준성이 너 문마중에서 분사 구문 했지? 그래서 분사 구문 한 거야. 그치? 바라면서 가장 좋은 답들을 찾기를. 그의 질문에 The king decided to visit an old hermit. Hermit이 뭐냐면 현자, 현명한 사람. 자, 결정을 했어. 한, 그치, 나이 든 현자를 방문하기로. 묶어야 되지. 관계대명사 주격이죠. Who was famous for his wisdom. 자, be famous for 뭐뭐로 유명하다. 그치? 그의 지혜로 유명한. 삼 인칭 단수라서 이 was 썼지. 그치? 오케이? 쭉 갈게.
자, 오케이. 자, hermit lived in a forest. 한 숲에 살았고요. Met only ordinary folk. 이 folk가 사람들이야. 그래서 보통 사람들만 만났어. 자, so 앞에 콤마 찍히면 그래서 그래서 왕이 disguise himself, 그 자신을, 그 자신이야. 재귀대명사 배웠지. 변장시켰어. 뭐뭐로써. 그치? A simple peasant. 소작농이죠. Peasant. 소작농. 소작농으로, 그치? 그치? 자, he ordered. 그는 명령했습니다. His bodyguards. 그의 보디가드에게. 이게 오형식이고요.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 쓰잖아. 그치? 목보. 기억나지? To stay behind. 뒤에 있으라고요. While he went on alone. 그가 혼자 가 있는 동안에. 그치? Alone. 혼자. To seek out. Seek out이 찾다죠. 그치? 현자를 찾기 위해 혼자 가 있는 동안에. 그렇지. 자, reaching the hermit hut. 마찬가지 분사구문이야. 자, 그 현자의 오두막에 다다랐을 때 왕이 발견했어. 요게 요게 목적어고요. 이 find란 동사는 뒤에 ing, 현재 분사를 목적격 보어로 쓸 수가 있어요. 그지? 자, 한 남자가 그의 정원을 파고 있는 것을 발견했어. Hermit이 그 왕에게 인사했죠. 그리고 continue digging, continue digging, 계속 파고 있었어. 그치? The king said, I have come here. 제가 여기 왔습니다. To ask you. 너에게 물어보기 위해서. 부목이죠, 부목. 뭐뭐 하기 위해, 그치? Three questions. 그치? 세 가지 질문을 하기 위해. How can I learn? 제가 어떻게 배울 수 있을까요? 해야 할 올바른 시점. 모든 것을 해야 할 올바른 시점에 대해서. 그치? 이 말이겠지? 오케이? 쭉 가볼게. 잘 듣고 있지? 자, whom do I most need to pay attention to? 제가 가장, 그치, 주목해야 할 사람이 누구일까요? 이 말이에요. 제가 가장 주목해야 할 사람이 누구일까요? 그치? 그치? 자, 이 whom이 원래 to 뒤에 있어야 되는 애인데, 그치? 앞으로 이렇게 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 오케이. 주목해야 될 사람이 누구일까요? 그치? Finally, 마지막으로 what is the most important thing to do? 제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일까요? 아까 이 사람이 처음에 했던 세 가지 질문이지, 그치? 오케이.
자, hermit listened carefully. 조심스럽게 듣더니 decline. 이게 거절하다죠. 그렇지? 거절하다. 외웠지? 자, 그 답하기를 거절했습니다. You must be tired. 너는 피곤함에 틀림없습니다. The king said. Let me help you with that. 제가 네가 그 일하는 것을 돕게 해주세요. The hermit thanked him. 현자가 그에게 고마워했어. 그리고 분사구문이야. 콤마 앞에 ing는 거의 분사구문이라 생각해. 그치? 그리고 그 왕에게 his spade, 삽을 건네줬어. Hand, 건네주다. 그지? The king worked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왕이 열심히 일했어. 어, 왕답지 않네, 그지? 자, while the hermit watched him silently. 자, 이게 지켜보는 동안 현자가 그를, 여기서 그는 누구야? 그렇지, 왕이겠지. 왕을 지켜보는 동안. Eventually, 결국 as the sun was setting, 태양이 지고 있을 때 the king stopped. 왕이 멈췄고요. 말했습니다. I came here, I came to you. 너에게 왔습니다. For answer, 답을 위해서. 나의 질문에 대한. If you can, give me none. 네가 나에게 아무 대답도, 부정이야, 부정. 아무 대답도 주지 않는다면 please let me know. 저에게 알려주세요. So that I can return home. 제가, 그치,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돌아가는 방법을 저에게 알려주세요. 이 말이지. 그치? 그치? 오케이. 네가 나에게 어떤 답도 줄 수 없다면 제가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알려주세요. 이 말이지. 그치? 오케이? 쭉 갈게. Someone is running toward us. 누군가가 우리에게 달려오고 있어. The hermit said. Let's see. 봅시다. Who it is. 자, 이거 준성아, 이거 사람인데요. 사람을 가끔 it으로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가 누구인지, 그가 누구인지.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이네. 그치? 오케이? 쭉 간다. The king turned and saw. 그나 왕이 뒤돌아보고요. 한 남자가 running out of the woods. 이게 어디 어디에서 숲에서 뛰어나오고 있는 남자를 봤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요거 현재 분사고요. 지각동사니까 목적어 나오고 현재 분사 쓸 수 있잖아. 그치? 뭐 하고 있는 것을 봤어. When the man reached the king. 그 남자가 왕에게 다가왔을 때 he fell down. 그가 쓰러졌습니다. The king could see blood flowing. 마찬가지야. 지각이야. 지동, 현분. 피가 흘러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어. From a large wound. 이때 wound는 상처. 큰 상처에서 in his stomach. 배에 있는. The king washed and bandaged the wound. 자, 왕이 씻어내고요. 붕대를 감아주었습니다. 상처에. 그리고 나서 그와 그 현자가 carried the man, 그 남자를 옮겼습니다. Into the hut.
오두막집 안으로. The man closed his eyes. 그 남자가 그의 눈을 감고요. 자, fell asleep. 잠들었습니다. Because he was completely exhausted. 여기서 그는 왕이겠죠, 왕. 왕이 완전히 지쳐서. 자, 완전히 지쳐서. 이거 exhaust는 사람일 때 피피 쓰는 애야. 지쳐서 The king also. 그 왕 또한 lay down and slept. 누워가지고요, 잠들었어. 그치? 쭉 간다. When he awoke in the morning. 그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남자는요, staring at him. 그를 지켜보고 있었죠. Forgive me. 저를 용서해 주세요. The man begged. 이게 빌었단 얘기죠. I don't know you. 나는 모릅니다, 당신을. 그러나 그리고 이유도 없습니다. To forgive you. 이게 형용사용법이지, 그치? 너를 용서해야 할. The king replied. You might not know me. 너는 나를 모를 수도 있어. 하지만 I know you. 나는 너를 압니다. The man answered. During the last war. 이게 뭐뭐 동안이죠? 전치사야? 뒤에 조동사 없잖아, 그치? 조동사 나오면 안 돼, 전치사 뒤에는, 그치? 자, you killed my brother. 나의 남동생을 죽였고요. 자, 그리고 나의 property, 재산이죠. 재산을 빼앗아갔어. When I knew, 내가 알았을 때, 접속사, you had gone to see the hermit. 현자를 만나기 위해 갔다는 것을. 이게 뭐뭐 할 때고요. 이게 과거 완료겠지? 그치? 보러 갔다는 것을 알았어. 나는 결정했습니다. 너를 죽이기로. On your way back. 네가 돌아오는 길에. 그러나 checking해야 되죠. I came across. come across가 우연히 만나다. 그렇지. 나는 너의 보디가드를 우연히 만났고 관계대명사 계속용법이야. 콤마 있지. 그리고 그가 recognize, 나를 알아봤고요. 자, wounded me, 나에게 상처를 줬습니다. 그지? 오케이. Although I escaped. 내가 비록 탈출했지만, 그치? 나는 죽었을 것입니다. If you hadn't saved my life. 나의 생명을 구하지 않았다면. 이게 가정법 과거 완료. 용법 과거 완료. 미안. 가정법 과거 완료. 왜? Would have 피피 배웠지? 그렇지. 가정법 과거 완료는 무슨 사실 반대? 그렇죠. 과거 사실 반대. 그래서 네가 나를 구해주지 않았다면 나는 죽었을 겁니다. 다행히 구해줘서 죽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렇지. Now, my sons and I will serve you forever. 내가 나와 나의 아들과 내가 너를 위해 봉사할 것입니다. Forever. 영원히. 그치? 다 돼간다 이제. 자, for the last time. 마지막으로 자, 그치, 여기를 안 했네요. Pleased to have made friends with his enemy. 자, 그의 적과, 그치? 친구가 된 데 대해 기뻐서, 분사구문이야. 그치? 친구가 된 것에 기뻐서, so easily, 매우 쉽게 왕은요, forgave the man, 그 남자를 용서했고요. And promised to restore his property. 이게 돌려주다죠. 그의 재산을 돌려주기로 약속했어요. 그치? After the man left. 그 남자가 떠난 후 왕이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To talk to the hermit. 현자와 이야기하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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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부목이고요. 이때는 to부정사 to, 이때는 전치사 to. 누구 누구에게 누구 누구에게 이야기하다. 이상한 거 아니야, 준성아? 오케이? 음. 자, 마지막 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내가 너에게 간청합니다. 목적어고요. to부정사야, 목보. 그지? 나의 질문에 답해주기를. The king said, They've already been answered. 자, 그것들은 답이 되었습니다. 이게 have been answered. 수동태입니다. 수동태 be 플러스 피피. 그치? Said the hermit. What do you mean? 무슨 뜻이세요? The king asked. 왕이 물었죠. 자, if you hadn't helped me, 네가 나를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가정법 과거 완료 마찬가지야. 그지? 너는요 떠났을 거고요. 그치? 그리고 that man, 그 남자가 would have attacked you, 너를 죽였을 거야. 가정법 과거 완료야. 과거 사실 반대야. checking해야 되죠. 따라서 the most time is what the most time was when you were digging. 가장 중요한 때는요, 네가 땅을 파고 있던 때입니다. 그치? 이게 관계부사죠. 뒤에 완전한 문장이잖아, 그치? 주어 동사 다 있고요, 그치? I was the most important person. 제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And helping me, 이게 동명사 주어, 동주. 이게 동사, 그치? 나를 도와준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the most important time was, 가장 중요한 때는요, when you cared for the man. 이게 돌보다죠. 네가 그 남자를 돌보던 때입니다. 그치? If you hadn't helped him, 네가 그를 돕지 않았다면 그는 죽었을 겁니다. 그래서 he was the most important person. 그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죠. 그리고 helping 똑같아. 동주. 그를 도운 것은요, 동사. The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기억하세요. 그치? 다 됐어요? 이제 이게 주제문이죠, 그치? 자, 기억하세요. There is only one time. 자, that is important. 중요한 것은 바로 한순간입니다. 지금 이 말이죠. 중요한 것은 한순간인데 바로 지금입니다. 이 말이죠. The person 묶을게. 자, you are with 묶어낼게요. 주어 동사니까 이거 목적격이죠. 주어 동사. 네가 함께 있는 사람은요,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doing that person good. 이거 do good이 은혜를 베풀다. 은혜를 뭐하다? 베풀다. 그치? 그래서 은혜를 베푸는 것이 이게 동주야. 그치? 이게 동사고요. 베푸는 것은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치? 됐지? 여기까지 한다.